저는 LA에서 스킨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정법을 들은 후 오시는 손님들이 한국 손님에서 외국 손님으로 바뀌었는데요. 2년 전에 60대 흑인 요양보호사에게 정법을 전달했습니다. 그 가족들이 줄초상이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최근 얼마 전부터는 그분에게 정법 공부하면 조상신들도 같이 공부한다고 알려주고 난 후에 저의 손등에 큰 통증이 와서 문득 저는 흑인 요양사 조상신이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왜 왔냐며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없으니 가서 공부하라고 했더니 순식간에 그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이런 줄초상이나 집안의 영적인 문제가 있는 손님들에게 정법을 어떻게 전달하여야 하며 그 이후에 제가 해야 할 대처 방법에 대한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제자들한테 인연으로 온다라는 것은 도움받으러 오는 겁니다. 우리가 인연이 내한테 온다라는 건 내한테 도움받으러 오지, 내한테 손해 비치기 위해서 오는 게, 괴롭히려고 오는 게 도움받으러 오는 거죠. 그럼 내가 이걸 도와줬을 때 어떻게 돼? 진짜로 참 도움이 됐을 때 내한테 복이 와요. 왜? 이 제자들이 전부 다 하느님의 자식이거든요. 하느님의 제자들이고 하느님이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제자한테 보내니까 제자가 도와줬어. 그러면 하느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해줬으니까 그 질량만큼 내한테 줘야 돼요. 뭐를. 대가가 옵니다. 이걸 성불이라고 이야기해요. 이 자연에 해야 될 일을 내가 했으면 하는 만큼의 그만큼 에너지 질량을 내한테 주거든요. 왜? 다음에 그 일을 또 더 훌륭하게 크게 잘하라고 주는 에너지입니다. 우리는 이제 비니까 부탁을 하니까 도와준다, 이러한 시대는 끝났습니다. 2012년 12월 22일 날짜로 끝났습니다. 선천시대는 끝나고 후천시대가 돌아간다는 것은 후천시대는 우리가 활동을 하는 시기입니다. 선천시대는 배우고 갖추는 시기고 뭐든지 준비하고 마련하는 시대고, 앞으로 후천시대는 활동기라는 거죠. 활동. 활동을 하는 속에서 내가 교육이 되고 활동을 하면서 모든 것들을 내가 받게 되는 것이지, 활동을 안 하게 되면 에너지가 멈추는다. 더 줄 것도 없고, 활동하는데 필요한 게 에너지지 멈추고 있는데 그 에너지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른 길을 찾아서 활동을 하니까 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에너지를 주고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하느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니까. 그러면 지금 질문하신 분은 샵을 하면서 어려운 사람이 내한테 오는 거죠. 샵을 하면서 오는 데는 내가 피부 마사지 샵을 해도 뭔가 어려워서 와요. 왜? 안 어려우면 피부가 그렇게 안 돼가 내한테 올 일이 없어요. 피부가 안 좋아지는 것도 어려워가 피부가 안 좋아지니까 이걸 그끌끄끌한 거를 좀 없애려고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임시로 내가 없애주는 거는 샵에서 하지만 피부가 좋아지려면 안에 내용이 좋아져야 피부가 좋아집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그 사람들이 해야 될 공부 같은 것들을 우리가 교육을 받아서 이런 교육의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조금 조금 만들어 갖고 피부를 만질 동안에 들을 거. 또 뭔가 선물을 이렇게 난주 갈 때 집에 가서 들을 거. 뭐 이런 것들을 교육 분야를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마련해 갖고 줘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해서 이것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피부가 그만 얼마나 좋아지는지 몰라요. 그래갖고 피부를 갖다 대러 오는 게 아니고 너무 좋아가 공부하려고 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막 바뀐단 말이죠. 그래서 제자들한테 올 때는 안 좋아질 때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초상이 이렇게 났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안 좋은 일이 오는 거는 이 전부 다 진행형으로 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당장 안 좋아진 게 아니고 줄초상 날 일이 지금 오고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요때 이제 정법을 이렇게 만나갖고 공부를 하는 사람은 줄초상에서 제외됩니다. 근데 다른 사람 공부 안 했으니까 줄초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환경이 왔다 이 말이죠. 나는 그래서 어디에 뭐 찾으러 다녔던 어떻게든 인연을 잘 만나갖고 나는 교육이라는 걸 받아서 조금 듣고 하니까 딴 사람은 전부 다 막 일어나는데 내한테는 안 오는 거죠. 왜? 너는 이제는 길을 찾았고 이 사람들이 그냥 간 사람들 대역으로 그 사람들 몫까지 네가 해야 되니까 너는 공부를 해서 교육을 받아서 앞으로 삶을 멋지게 살아야 된다. 그것이 간 사람들의 희생의 보람을 찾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이때 이런 걸 보고 나는 너무 무서워서 나는 뭔가를 하려고 하면서 이렇게 내 그걸 면했다. 면하면 이제는 이 먼저 가면서 희생을 한 사람들의 보람을 찾아줘야 되는 게 사는 사람 몫입니다.
그게 우리 집안의 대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로 해서 교육을 받아갖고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면, 이제 내가 이 살아가는 이 질량이 좋아지게 되는, 요렇게 해서 하느님의 일을 하는 군사가 되는 요런 시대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전부 다 하느님의 군사들이고 제자들입니다. 하느님의 제자들이 하느님이 하시려고 하시는 일을 우리가 했을 때 엄청난 에너지를 줍니다. 우리는 누구한테 받으려고 들지 말고 우리가 어떤 일을 지금 해야 되는 시대를 맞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교육을 받아서 앞으로 새로운 이 사회에 어떤 일을 하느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로 하느님이 하실 일을 할 때가 됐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홍익 인간들이 태어났고 인류는 앞으로 홍익 사회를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이냐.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홍익 인간의 삶. 이것이 모든 업을 소멸하고 죄를 소멸하고 우리는 천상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 같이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표적 들어오는 것도 가르쳐 주는 거니까 그렇게 한번 서보니까 이루어지는 거 얼른 이루어집니다. 아, 이렇구나. 이제 열심히 공부들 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내가 또 공부를 하면 공부를 이끄는 게 돼가지고 그 영혼들이 괴롭히러 오는 게 아니고 도움받으러 온 거니까 이제 열심히 공부들 해라. 이러면 명령을 내리면 알겠습니다 하고 얼른 떠나거든요. 그래서 표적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이제 그런 일을 겪은 거니까 이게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공부하기도 좋고 영혼들도 도울 수 있고 이게 사람들도 도울 수 있고 이런 환경이 있으니까 앞으로 그런 걸 교육을 이렇게 받으면서 우리가 정법을 공부를 하면서 자꾸 이렇게 뭔가 찾아가는 그런 길을 지금 가면 되겠습니다. 예.